미국 냉전 이용권 해갖고 이제 미국 냉전 패스권 해갖고 딱 해. 그러면 그걸 구매하는 사람은 이런 거 안 사도 바로 슈팅스타를 뚫을 수 있는 거지. 그 대신 국가별로 팔아요. 돈 더 벌 수 있게. 이성적으로는 진입장벽을 낮춰야 된다 생각하지만 게임을 해보면 족같은 것도 이렇게 족같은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이 T7 M2 모데르나를 한번 빌려봤고요. 조금 타보도록 합시다. 아이 씨발, 이거 뭐야 이게? 아니 뭐야? 왜? 저 뭐야? 근데 메르카바 1로 저렇게 다 터트리고 다닐 수 있어? 그럼 무슨 1kill을 내는데 계속? 얘 뭐야? 얘 뭐야? 주신 거 아니면 좀 구매하실 때 많이 생각하신 다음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. 새끼. 너무 못 올라가. 씨. 이러는데 씨발 뭐 어쩌라고 나보고. 아, 족같게 진짜.
하나도 안 보이는데 난 뭘 해야 내가 킬을 할 수 있겠냐. 이러니까 보이나 씨. 솔직히 말해서 게임 더 많이 하고 플레이어들 더 많이 하고 실력 더 쌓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요. 진짜로요. 그러니까 전 아직 이성적으로는 그래야 된다고 봐요. 근데 직접 해보면 그냥 다 때려치고 그냥 안 하고 싶네요. <laughs> 이성적으로는 진입장벽을 낮춰야 된다 생각하지만 게임을 해보면 족같은 것도 이렇게 족같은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저는 그냥 공중전이나 하렵니다. 네, 저는 뭐 탱크도 못하는데 뭘 탱크 탄다고 뭐 이렇게 해갖고 뭘 빌리고 안 돼요. 여러분, 저는 앞으로 공중전 <laughs> 위주로 지상전 기대하지 마세요. 못 올린 이유 있어요. 못 올린 이유? 내가 못 타서 못 올렸어. 이거 샀는데 산지 한참 됐죠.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영상 못 올린 이유? 이래서 못 올렸어요. 키를 못 하는데 내가 영상을 어떻게 올려. 진짜 잘하시는 분들 빼고 여러분들이 사면 안 이럴 것 같죠? 여러분들도 소련 9.7 오십시오. 진짜 생지옥도 이런 생지옥이 없습니다. 아무것도 안 돼요. 네. 진짜 말도 안 되는 생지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서, 여러분들 어차피 이제 곧 오시겠구나. 여러분들 골 챌린저랑 레오파르트 2 모두 여기서 만나요.